여러분, 아니 나경원 의원이 드럼통에 들어갈지언정 굴복하지 않는다라고 했죠. 여기 이 구호에 리짜이밍의 리자도 없고 민주당의 민자도 없는데, 아니 왜 민주당 애들이 저렇게 발광하고 개거품을 물어요? 이해가 되십니까? 왜 그러죠? 왜요? 리짜이밍이 혹시 드럼통과 어떤 관계가 있는 것입니까? 참나. 전한길 쌤이 선관위 건드리니까 민주당이 화들짝 갑툭튀해서 고발하는 것과 완전 판박이 아닙니까? 왜 그러죠? 혹시 민주당이 부정선거와 연루되어 있는 건가요? 하도 이해가 안 되어서 서두에 말씀드리는 거예요. 자, 그럼.